안녕하세요, 디케이입니다. 아, 오늘은 짤막한 tutorial을 하나를 어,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사항이긴 한데 어, 포토 시너리 만드는 법을 좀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현재 지금 저는 대만의 카오슝 공항에 로딩을 마친 상태고요. 어, 공항의 경우는 포럼에서 구할 수 있는 무료 공항이죠. 카오슝 공항. 뭐 무료인데도 어, 뭐 이런 터미널 텍스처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지만 그래도 바닥에 이런 어, 중국말도 써있고 뭐 taxiway나 활주로 등 그래도 표현이 잘 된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제가 지금 에스에프티 글로벌을 쓰고 있어서 그나마 좀 난데 그나마 좀 난 건데 어, 이런 주변 환경들, 바닥 텍스처 부분들이 일단은 거의 디폴트급에 가까워서 여기도 뭐 그냥 잔디밭에 차가 있는 모습이고 이 활주로 주변도 디폴트 텍스처가 적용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뭐 쓸만하지만 비행하기는 무리가 없지만 이 주변, 이 카오슝 공항 주변을 어, 포토 시너리로 하면 어떻게 되는지, 포토 시너리와 아닌가의 구분은 이런 경계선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요런 경계선, 지금 보이신 이런 경계선들은 거의 대부분 디폴트 scenery의 경계선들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포토 시너리를 설치 후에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같이 보시고 어, 최대한 쉬운 방법으로 제가 한번 scenery를 아, 만드는 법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엑플은 일단은 끄고 포토 시너리 만드는 프로그램으로 가서 한번 어, 배워보도록 하죠. 자, 이제 어, 오버레이를 만드는 프로그램이 있는 폴더로 왔고요. 어, 일단 압축을 풀면 저랑 폴더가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 왜냐면 저는 이미 많은 포토 시너리들을 만들어 왔고 또 뭐 엘에이 공항 같은 경우에 패치를 써서 뭐 새로 만들어라 하는 안내도 있었고 했기 때문에 좀 다를 수 있는데 똑같은 프로그램이고요. 실행은 바이너리라는 폴더 들어가서 쭉 내려가면 실행 파일이 있습니다. ortho four xp 일 점 삼 점 영 이걸 실행시키면 이렇게 두 가지 창이 뜨는 게 정상이고요. 여기서 시작 전에 해야 될 거는 일단 세팅으로 가서 이 위는 어 사실 저는 건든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대신 여기서 해야 되는 건 뭐냐, 여기를 먼저 어 엑스플레인의 custom scenery 폴더를 지정해 주시고요. 그 밑에 칸은 custom overlay죠. 오버레이는 이 앞은 뭐 개인에 따라 다르니까 무시하시고 자신의 엑스플레인은 global scenery까지만 해놓으시고 Write Tile Config를 해서 save를 하시고 apply하고 이걸 닫으시면 됩니다. 어, 순서의 경우는 우선은 내가 만들고자 하는 공항의 위치를 찾아야 되는데 그때는 이 지구본 모양을 클릭을 하시고 하면 또 창이 새로 뜨는데 오늘 저희가 카오슝 공항을 하기로 했죠. 다시 카오슝 여기 있죠. 요 타일을 선택하면 사실은 대부분의 지역이 커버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숫자가 나옵니다. 플러스 이십이에 플러스 백이십. 요거는 살짝 이렇게 작게 해두시고 다시 이 메인 화면으로 가서 이제는 요거를 누르시면 여러 가지 소스들이 나옵니다. 일단은 빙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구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저는 구글이라고 불러요. 지오투가 구글인지 확실지는 모르겠는데 보시면 일단은 색감이 통일화 돼 있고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가 조금 다르지만 이 정도는 뭐 오케이. 산 위에도 구름이 거의 없죠. 이제 저희는 소스를 정한 겁니다. 구글로 하겠다. 그러면 여기서 굉장히 쉬워요. 구글. 그리고 줌 레벨은 뭐 보통은 십육에서 십칠을 쓰시고 정말 좀 디테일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십팔까지도 쓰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십칠 정도면 충분합니다. 어, 구글 소스에 이십이에 백이십, 아까 카오슝 공항 위치였죠. 구글의 십칠 레벨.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올인원을 한번 클릭하시면 끝나요. 쉽죠? 이제 포토 시너리를 만드는 작업은 끝났습니다. 정확히 십일 분 칠 초가 걸렸고요. 이게 다가 아닌 게 이제는 overlay를 만들어야 됩니다. 일단은 지금 까오슝이 아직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죠. 여기서 어, Extract Overlays를 누르고요. 그리고 클릭 체크하시고 Batch Build를 누르시면 이제 overlay를 또 만듭니다. 그 해당 타일에 대한. 이거는 작업이 그렇게 오래 소요가 되지 않아요. 예, 칠 점 삼육 초가 걸렸죠. 그래서 이제는 어, 엑스플레인에 적용을 시켜야 되는데 어떻게 하느냐는 여기에 이렇게 남게 됩니다. 타일에. 이건 제가 지금까지 만든 포토 시너리들이고 이게 까오슝 scenery. 저는 편의상 뒤에다 이름을 붙여 놓습니다. 까오, 까오슝이 뭐 스펠링이 정확히 모르겠지만 이제 이 폴더를 custom scenery 폴더에다가 여기 있죠. 넣어주시고 overlay도 적용해 줘야겠죠. 들어가시면 지금 최근에 만든 overlay가 이 위에 있죠. 이거를 카피하셔서 여기다가 붙여넣기만 덮어쓰기만 해주시면 여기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포토 시너리를 적용을 하고 대만 카오슝 공항 근처에 대한 로딩을 끝냈습니다.
일단은 뭐 포토 시너리를 줌 레벨을 하나 더 높은 거를 할까라는 약간 생각이 드는데 좀 더 명확하게 보기 위해서 아까보다는 훨씬 더 낮은 것 같아요. 보시면 아까 여기는 잔디밭이었죠. 근데 실제로도 이렇게 차나 이런 컨테이너들이 있는 곳인가 봐요. 밑에 텍스처를 보니까. 그리고 공항이 초록 색깔이 사실은 조금 밝은 감이 <laughs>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아까보다는 훨씬 뭐 저런 산들도 그렇고 저쪽 산도 특히나 아까 제가 아까 보낸 영상을 이제 편집할 때 좀 옆에 짜집기를 해드릴 텐데 조금 더 리얼해진 것 같은 어, 느낌이 납니다. 특히 이런 쪽도 그렇고 아까 기본 텍스처의 경계선과는 조금 다르죠. 물론 위성사진을 쓰다 보니까 배도 이렇게 찍혀 있기도 한데 그래도 디폴트 시너리보다는 이런 경계선이나 이런 면들도 훨씬 자연스러워진 것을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포토 시너리에 대한 간단한 tutorial이었고요. 만약에 궁금하시거나 난 이렇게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제가 미흡했던 부분이나 혹시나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은 같이 한번 고민을 해보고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쪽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포토 시너리 만드는 tutorial은 여기까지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